안녕하십니까, 해피하우스입니다. 어, 시월 삼 주차 해외선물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도 역시 빅신호는 어, 배신을 하지 않는다. 어, 두 번째는 뭐냐면 빅신호는 결국 기다림이다. 이런 교훈을 얻었어요. 어, 동영상을 지속 시청하신 분은 이제 빅신호에 좀 익숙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에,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에, 정형화된 틀을 에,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특히 요새는 그 초저녁에도 파동이 나오고요. 미국장이 시작되고 나도 파동이 나오는데, 어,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어, 표준 차트보다는 에, 단타 차트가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총 열세 번의 빅신호 현황이 나왔는데요. 에, 종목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십팔 일 날 오 일 매수 어, 구십 틱 파동입니다. 아, 시월 십팔 일이면 뭐 엊그제죠. 어, 제가 오 일을 보면서 이제는 매수로 전환됐으니까 매도보다는 매수에 포커스를 맞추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보시면 중심선 근처 오십삼 점 일삼 부근 근처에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단기 중기 돌면서, 어, 파동이 나왔죠. 일 차 청산가가 오십삼 점 사사, 이 차가 오십삼 점 육칠. 더 가는 건 난 모르겠다. 하여튼 시월 십팔 일 날 그래서 총 오 일 매수 구십 틱 파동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파동입니다. 요건 이제 시월 십육 일 날 오 일 매수 육십 틱 파동인데요. 이것도 똑같죠. 중심선 근처에서 빅신호가 나오고 단기, 중기, 장기로 돌면서 한 박스 나왔죠. 오십삼 점 일공부터 시작해서 오십삼 점 사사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오십삼 점 칠일까지 총 오 일 매수 육십 틱 파동 받습니다. 항상 파동의 시작은 어지간하면 중심선에서 시작하니까 중심선 부근에 있는 종목을 에, 잘 째려봐라, 그런 말씀했습니다. 자, 이거는 시월 십사 일이네요. 오 일 매도 백 틱 파동인데요. 이것도 똑같이 이번에는 어, 중심선 근처 오십사 점 이팔 근처에서 빅신호가 나왔고 중심 돌파를 못하면 하방으로 어, 시장 흘러내려간다. 이 차트를 보고 우리가 대응을 했다면 오십사 점 이팔이 깨지고 나서 오십사 점 일사 이 부분에 들어갔겠죠. 그래서 일 차 청을 오십삼 점 구오, 그 다음 마디가 오십삼 점 육삼, 그 밑으로 빠지는 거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그리고 나서 보면 새벽까지 빠지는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추세는 한번 방향을 틀면 계속 가는 성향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월 십사일 날 오일 매도 백 틱 파동 봤습니다. 자, 똑같은 패턴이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어, 하락은 하중, 하중의 눌림목입니다. 그리고 빅신호도 돌파 못했죠. 오십삼 점 삼일가 일단 하중이죠. 거기서부터 어, 큰 박스로 따지면 오십이 점 육일까지 오일 매도 칠십 틱 파동 시월 십오일 날 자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나스닥인데요. 나스닥은 이제 조금 특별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보면은 시월 십칠일 날 새벽 다섯 시에 빅신호가 나오고요. 그 다음날 그 신호가 유지되면서 어, 보시면 어, 빅신호를 안 깨고 중심을 지지하면서 칠구사칠 점 공칠을 돌파하면서부터 어, 한 박스, 뭐 두 박스, 백사십 틱 파동 나왔죠. 초저녁에. 에, 요것만 먹어도 엄청 잘한 거죠. 그리고 나서 보면 그 이후로는 흐르는 것 같지만 계속 더 갔습니다. 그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나스닥은 특, 특히 이 새벽에 빅신호가 나오면요, 그 다음날 오전 재수가 좋으면 미국장 열릴 때까지 그 추세가 연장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십사, 십칠일 날 나스닥 백사십 틱 파동 봤습니다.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시월 십오일이네요. 자, 이것도 뭐냐면 새벽 다섯 시에 시월 십오일 날 새벽 다섯 시에 빅신호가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날 보니까 중심 위에서 시작하더라. 그리고 상중 칠팔칠이 점 사사 통과하면서부터 한 박스 나왔죠. 요게 백 틱이에요. 백 틱. 그쵸? 끝. 더 가는 거는 난 모르겠다 얘기죠. 우리는 한 박스에서 한 박스 파면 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나서 보면 조금 전에 봤던 시월 십칠일 날 새벽 빅신호 나오고 정규장에서 급등한 거나 이 시월 십오일 날 새벽 빅신호 나와서 정규장에서 급등한 거나 패턴이 똑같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스닥 아, 매도 육십 틱 파동입니다. 시월 십칠일인데요. 어, 제가 뭐 여러분들 귀에 달게 말씀드렸죠. 중심 돌파하면 시장은 꼬라박습니다. 그런 말씀 드렸죠. 화면에서 보시면 중심이 칠구삼공 점 사이 거기서 빅신호가 나왔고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칠구삼공 점 사이 부분이죠. 그래서 한 박스 칠구일오 점 육오 한 박스 더 가든 말든 끝. 그럼 여기에 육십 대 파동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도 보면 시월 십사일 날 나스닥 매도 백오십 틱 파동인데요. 자, 빅신호가 나왔어요. 열한 시 오전에 나왔는데요. 밑에 보조 신호를 보면 단기 매도, 중기 매도, 장기도 왔다 갔다 갔다 그래요. 그러면 일단, 어, 매수보다 매도 가능성이 많겠죠. 그리고 나서, 어, 빅신호를 내가 추적해서 좀 관리해서 봐라 그런 말씀 드렸죠. 그리고 나서 중심 깨지는 구간 칠팔사칠 점 팔구부터 이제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박스. 그렇죠. 이게 백오십 틱이에요. 백오십 틱. 초저녁장이 백오십 틱이면 엄청 큰 겁니다. 에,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요, 어, 항생도 파동이 제법 많이 나왔어요. 시월 십육일자를 보시면 제가 이런 그림은 좀 쉬운 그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장기가 먼저 매수로 배를 깔고 있기 때문에 얘는 또 중심 위지요. 그러면 저점 매수를 하려고 노력해라 그런 말씀드렸고요. 빅신호는 상중 근처에서 나왔죠. 어, 숫자로 따지면 이육오칠사 부분부터 이육육이오까지 한 박스, 그 다음 이육육팔구까지 두 박스, 구십 틱 파동입니다. 어, 아주 요새는 항생이 음, 파동들이 세게 나오기 때문에 정규장에서 항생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것도 항생인데요. 이건 시월 십오일이네요. 자, 이거는 그냥 해답에 나와 있는 거죠. 어, 중심선 근처, 중심선이죠. 이육오이오 중심 근처에서 빅신호가 나왔고, 어, 단기, 중기, 장기 다 매도로 돌아섰다. 그러면 우리가 파동상 이육오이, 이육오이오부터 이육사사구까지 칠십오 정도 매도 파동이 나왔는데요. 어, 만약에 우리가 이걸 대응했다고 가정을 하면 중심 깨지는 구간이 이거 예를 들어서 이육오이오가 아니고 깨지는 걸 확인하고 들어갔으니까 이육오일공, 오일삼 이 근처에 될 겁니다. 근데, 에, 이거를 자꾸 추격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매매하기가 좀 힘들어요. 내려가는 파동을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걸 추격이라고 그러니까 손이 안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을 좀 버리셔야지 큰 파동에 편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파동은 아, 이것도 항생 매도 백 틱 파동 시월 십팔일자입니다. 보시면 어, 아침 일찌감치 빅신호가 나왔어요. 빅신호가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기 매도, 중기 매도, 장기 어정쩡하지요. 그럼 기다려야죠. 빅신호 추적 관리를 하라 그런 말씀 드렸죠. 갈수록 보니까 어, 강중심 얼마입니까? 여기 찍어보면 <clears throat> 이육팔이일, 약중심 이육칠구사. 그러면 우리가 매도로 들어가려면 신호를 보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쵸? 아, 최소한 이육칠구사 깨지는 거 보고 들어가야지. 아니면, 아, 이육팔이일 근처에 매도를 잡아야지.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고 나서 보면 박스를 계산하면 약중심부터 한 박스, 두 박스, 백 틱입니다. 딱 백 틱 끝. 어, 왜냐하면 세 시 넘어서는 이제 흐지부지 파동이 되니까 여기서 백 틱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편승을 해서 단타를 치든 중타를 치든지 그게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엔화입니다. 아, 제가 지난 시간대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나스닥이 급등을 하면, 그쵸? 골드가 급락을 하고요. 골드가 급락을 하면 엔화를 봐야 됩니다. 골드가 무서우면 엔화를 보고 골드가 매수면 엔화 매수 받고요. 골드가 매도면 엔화 매도 받으십시오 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골드가, 어, 대장이고 엔화는 약간 따라가는, 어, 흐름이니까, 어, 진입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이런 말씀드렸죠. 시월 십오일 날 보면 똑같아요. 중심 보면 빅신호가 구일육육 점 사공에 나왔고요. 하중 구이육공 점 팔 근처 여기서 우리가 들어갔다가 치면, 왜냐하면 하중은 하락하는 구간의 매도 구간이다. 하락하는 구간의 눌림 구간이다. 그러면 한 박스, 두 박스, 뭐 세 박스까지 갔는데 뭐 그게 하여튼 육십 틱 파동 나왔는데요. 최소한 한 박스에서 한 박스 반 정도는 먹어야 된다. 그래야지 수익을 챙길 수 있고, 에, 또 그래야지 빅신호를 들어간 보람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시월 십오일 날 엔화 매도 육십 틱 파동 봤는데요. 제가 아까 그랬죠? 엔화가 빠지면 골드도 빠집니다. 그런 말씀 드렸어요. 보시면 시월 십오일 날 같은 시간대입니다. 골드 매도 백 틱 파동인데요. 이것도 보시면, 어, 중심은, 어, 일사구오 점 이공 정도 되겠죠. 거기서 신호가 나왔어요. 이거는, 어, 그리고 일, 이, 삼 패턴이다. 중심 깨지면서 일, 이, 삼 패턴이다. 그리고 중심을 깰 때 단봉으로 깨면 재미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면 짱대 음봉으로 깬다는 얘기는 그만큼 매도세가 강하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보시면 최소한 우리가, 어, 일사구이 점 오공 근처에 들어간다 쳐도요. 여기서부터 뭐 한 박스, 두 박스, 뭐 세 박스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백 틱 정도 빠졌네요.
이 백 틱을 먹으면 좋겠지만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도에 편승해서 단타를 치듯 중타를 치듯, 왜냐면 우리가 빅신호를 맞는 게 뭐냐면은요, 기다림이 지루하지만 신호가 나와서 진입을 하면 단기 고수익이 많이 난다. 그래서 저도 빅신호를 선호한 겁니다. 그래서 어, 빅신호가 나왔을 때 망설임하고 후회할 바에는 저는 먼저 들어가라. 그래야지 큰 파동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 총 십삼 회에 걸쳐서 빅신호가 나왔는데요. 오늘 지금 이제 금요일인데요. 오늘은 이제 거의 제 생각에는 빅신호가 다 끝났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다른 빅신호가 나올 때 이번 주보다 좀 더 민첩하게 잘 대응해 주십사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이걸로 시월 삼 주차 해외선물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